안녕하세요, 네오입니다. 오늘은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신생아 피부 질환 중에 하나인 일과성 신생아 농포성 흑피증 Transient Neonatal Pustular Melanosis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끔 신생아실에서 어, 수포를 가지고 태어난 신생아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의사들이 진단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. 예를 들면 엄마 뱃속에서 특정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어, 수포성 질환이 생기진 않았는지, 아니면 뭐 매우 드물지만 선천적으로 수포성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지는 않았는지 의심을 해보게 됩니다. 그런데 아기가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진찰상 다른 이상 소견이 없으며 좀 걱정이 되어서 시행한 혈액검사상 이상이 없을 때 우리가 일과성 신생아 농포성 흑피증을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 질환은 피부 소견이 사실 굉장히 특이한데요. 어, 수포와 농포, 그리고 수포와 농포가 이미 터져서 어, 껍질이 테두리를 두른 듯한 그런 작고 진한 색 반점들을 동시에 아기 몸에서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생아를 보는 의사들도 흔히 볼 수는 없지만 이 피부 소견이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보면 어, 잊을 수 없습니다. 이 질환의 원인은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소견이 굉장히 특이한, 어, 어, 많이 붉지 않은 그런 수포와 농포, 또 수포와 농포가 이미 터져서 힐링이 되고 있는 듯한, 그래서 그 껍질이 테두리를 약간 두르고 있는 작고 진한 색 반점들, 그게 이제 특이한 피부 소견이 될 거고, 그리고 주로는 어, 이마나 목, 그다음 몸통에 잘 생깁니다. 하지만 손바닥, 발바닥에서 어, 발견되는 경우도 흔하고 어, 몸 어디에도 사실 어, 관찰은 될 수 있습니다. 치료는 필요하지 않고 재발하지 않습니다. 수포나 농포 같은 경우는 신생아실에서 태어날 주, 뭐 생후 한 삼, 사일에서 일주일 이렇게 수일 안에 사라지게 되고, 수포나 농포가 이미 터져서 힐링이 된, 된 듯한 그런 작고 진한 갈색 반점들은 몇 개월, 어, 삼, 사 개월 정도 지속되기도 합니다. 다른 피부 질환과 같이 어, 관련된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